안녕하세요. 펫제이 펫플래너 기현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친구는 비숑이고요. 이 친구는 이제 3개월 된 남자아이 화이트 비숑입니다. 비숑의 성격부터 알아보자면 비숑은 우울증 치료견으로 쓰일 정도로 순수하고 맑은 성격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또 사교성이 좋은 아이라 사람과의 관계 형성이 잘 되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또 활발하고 활동량이 많아서 충분한 놀이와 산책을 해주셔야 건강하게 자랄 것 같습니다. 또 지능이 높은 아이라 교육이나 훈련에 수월하고, 그리고 눈치도 빠르고 환경 적응력이 좋은 아이입니다. 너무 사랑스럽고 모난데 없이 이쁜 성격으로 반려견으로서 인기가 계속 식지 않은 견종이고요. 또 털빠짐이 없어서 털빠짐에 예민한 분들이 키우시기 적합한 견종이지만 빗질에 소홀하시면 위생이나 미용상 좋지 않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 빗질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뼈대가 탄탄해서 자녀분들과 함께 뛰어놀 수 있는 아주 그런 사랑스러운 강아지입니다. 귀엽고 사랑스러운 외모만큼 성격도 좋은 비숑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다음번엔 또 새로운 견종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